이 이야기는 춘향전입니다. 춘향전의 내용은 모두 다 알 테니 긴 설명은 생략합니다. 그래도 괜찮죠? 네. 이 연극은 이몽룡이가 거지꼴로 옥에 갇힌 춘향을 찾은 다음날 변학도의 생일잔치부터 시작합니다. 이 연극에서 나오는 여러 인간들의 모습을 살펴보고 자신의 모습과 비교해 봅시다. 막을 올려라!
만년동장 급시오.
들러라.
사또 생신 축하드립니다.
여기 앉으시죠.
이런.
서구청장 급시오.
들러라.
생신 축하드립니다.
여기 앉으시죠.
이번엔 대전 부시장?
들러라.
아니, 대전 부시장은 집에 급한 일이 있어서 못 오겠다는 기별이 있었습니다.
고이한 본관의 생일잔치보다 더 급한 일이 어디 있다고 표시해둬라.
예이. 대신 인삼 10상자를 보내왔습니다.
인삼을? 그러면 표시한 거 지워버리고.
예이.
대전시장은 왜 아니 오는고?
사또께서 직접 맞이하시랍니다.
고얀 지부 누구 공간이 더 높으냐? 빨랑 뭐라 하라.
예이. 근데 시장의 삼촌이 저 높은 데 계시는데 괜찮을까요?
높은데? 어디? 청? 청와대? 대통령? 제결. 백하나는 기가 막히군. 하는 수 없다. 온 걸로 해라.
예이. 청남대 문직인데.
에, 이제 거의 다 모였으니 인원을 점검해봐라.
예이. 좌로 번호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네요.
공부 못한 놈들이 먹는 거 밝히지? 그래, 나도 배가 고프긴 하다. 여봐라, 주방장에게 연락해서 그 쇠고기나 푸짐하게 가져오래. 아, 절대로 수입산은 아니 되느니라. 에이즈에 감염되었다고.
사또 에이즈가 아니고 병성 대장균이옵니다.
병원이고 약국이고 대장균이고 소장균이고 하여튼 수입고기는 안 된다.
예이.
거기 들어가면 안 된다.
여봐라, 사또에게 하려. 나도 밥이나 얻어먹자.
어허, 이 거지목에 요즘 세상 물정 모르는군. 구걸방지법 있는 것을 모르나? 옥살이하려 그러나?
너야말로 세상 물정 모르는구나.
뭐라?
곧 선거가 있는 모양이네. 지역 구민을 이렇게 무시하면 다음에 사또 될 생각은 아예 말라고 해라. 우리 집안과 사돈의 팔촌까지 다 하면 한 2,000표는 될걸?
선거?
하긴 너랑 관계없을 테니 나 갈란다.
허허, 이 양반 성격이 왜 이리 급한가? 잠시 기다려보게.
선거라 무시하면 되지. 들라해라.
들라신다.
사또, 전호의 비록 거지 차림이지만 혹 감찰반일지도 모르는 식은 밥이라도 먹여보는 게 어떠리요?
그래라. 남아 도는 게 밥인데 먹다 남은 밥 있으면 한상 가져다 줘라. 아, 고기는 절대로 안 된다.
그래, 누구는 무 먹고 누구는 인삼 드시겠다. 이따가도 그러나 보자.
저 양반에게 한상 봐주어라.
예.
아니 이게 뭐야? 밥은 신밥이고 안주는 간장 한 종지라. 누굴 거지로 하나? 나도 갈비 한 대 뜯어보자. 나와!
저런 건방진 것! 얘가 감히 어디라고!
싫으면 나 갈라네. 표가 2,000표인데.
표가 2,000표입니다. 그나저나 잔치에 노래가 빠지면 무슨 재미? 우리 노래나 한번 해봅시다.
그래! 무슨 노래 할까? 뽕짝에서 팝송, 랩에서 오페라까지 못하는 게 없지.
그래, 그럼 랩을 해봐라.
그런데 악사가 없어서 못하겠네 원.
악사 나오너라.
예이.
금전미전의 청년이요 왕방가요를 만들어라 청르락시 민라디오 가성가셔 완성보라 예예예.
봐라 이봐. 이게 무슨 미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
나도 새로 나온 팝송이 모양입니다.
아니야, 영어가 아니야. 뭐고 나오?
글쎄요, 물자 같은데 본시 가방끈이 짧아서.
그것도 모르면서 어찌 벼슬길에 올랐노?
우리 가방끈으로 벼슬합니까? 백으로 하지.
여봐라 거기 거지 양반!
말하시오.
나는 그 뜻을 이해하지만 그렇지 못한 이들이 많아. 그 노래를 이해 못할 것 같구나. 쉽게 쉽게 풀어보라.
그러지요. 금동이의 아름다운 술은 일만 백성의 피요, 옥소반의 아름다운 안주는 일만 백성의 기름이라. 촛불 눈물 떨어질 때 백성 눈물 떨어지고 노랫소리 높은 곳에 원망소리 높았더라.
안 그렇소?
그렇습니다. 참 좋은 말입니다. 아이고, 저자가 보통이 아닌 자군 큰일 났구나. 공방 어디 있는가?
예, 알겠습니다.
너 얼른 자동차 준비해라. 시동 걸어놓고.
예.
시키는 대로 해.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얼른 가서 고을의 어깨들도 모아라.
예.
또 얼른 이중장부 감추고 요술수의 변화가 배치하라.
예.
여보게 운봉.
예.
아니, 뭐가 그리 바쁘슈?
아닙니다. 그저 소피가 자주 마려워서.
젊을 때 몸 관리를 잘 못했구만. 벌써 수도관이 세면 나중엔 어떡하라고.
저처럼 못하고는.
뭐라 했나? 철이 어떻다고?
아닙니다. 사또의 말씀 철석같이 생겼다 했습니다.
아, 그래야지.
저 병신.
뭐?
양재팬 참 좋습니다.
아, 30년대 비밀 위스키. 자, 이번 생일잔치의 하이라이트 춘향이를 들라 해라.
잘들 노는구나. 어디 두고 보자. 춘향아, 조금만 기다려라. 역졸들은 어디 있느냐?
준비되겠습니다.
곧 출두를 할 것이냐? 준비는 다 되어 있겠지?
준비되었습니다.
내가 신호를 하면 모두 각자 맡은 위치에서 출두한다. 1소대는 남문으로, 2소대는 북문으로, 3소대는 동문으로 들어간다.
어사또 성훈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병가가 도망치면 어쩌지요?
자고로 쥐가 고양이를 쫓을 때도 도망갈 구멍을 만들어야 한다 했느냐?
진짜 고양이가 뒤를 쫓지.
지렁이가 뱀을 잡아먹는 세상이다. 시간을 지체하지 마라.
어사또 신호가 무엇입니까?
그래, 지저스로 하자.
지저스가 무엇입니까?
넌 예수님도 모르느냐? 그렇게만 알고 있으면 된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각자 맡은 위치에서 대기하라.
예, 알겠습니다.
봐라, 춘향아.
말하시오.
네 죄로 보아 당장이라도 죽여야겠지만 네 미모를 생각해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겠다. 살겠느냐 죽겠느냐?
살고 싶소.
아, 그래야지. 그러면 수청을 들겠다는 말이냐?
그건 아니오.
수청도 아니 들면서 살기를 바란다. 그거 도둑놈 신부 아니냐?
남의 하나 빼앗는 사또야말로 도둑놈 아니오?
저런 고의한 저 남자를 당장 베어라!
아니, 아까 그 양반.
또 오너가 남편을 춘향이를 죽이는 것은 아름답지 못한 일입니다.
아름답지 못한 것은 춘향이 전현이다. 아니, 얼굴은 아름답지만 심보가 고약하다. 어서 배워라.
춘향아, 이제 너 죽는다. 지금이야 늦지 않으리 얼른 수청을 두겠다고 아뢰어라.
자고로 열녀불경 기부라 하였거늘 어찌 제 마음이 변하리요.
불경? 죽는 마당에 뭐? 불경이 어째? 얘가 절간이라도 되느냐?
가실 남편을 바꾸지 않겠다는 말입니다.
뭐라? 더 이상 용서할 수 없다. 수청을 거부하는 것보다 문자를 써서 본관의 무식함을 만천하에 알려주고 너 있다!
또 진정하십시오. 아래 것들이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할 말은?
야 임마! 네가 그런 거 물어볼 군번이냐? 배라고 하면 될 것이지!
제기를 누군 처음부터 군번으로 팠나? 예, 알겠습니다.
Jesus loves me. This I know. 신호가 떨어졌다. 자, 가자.
암행어사 출두야!
암행어사 출두야!
네가 이방이지?
사랑방입니다.
듣기 싫다. 올 수령들을 잡아라.
잡았습니다.
네가 음봉이렸다.
아니요, 저는 따봉입니다.
듣기 싫다. 당장 꿀려라. 변가는 어찌 됐느냐?
저는 망나니가 아니라 망둥입니다.
아, 그거 뭐하느냐? 싹 물러가라.
동산에서 있던 병가를 잡아왔습니다.
네가 변가지?
아니요, 저 병가가
저런 발칙한 놈. 제 몸 하나 살자고 조상의 성까지 팔아먹어? 저놈을 당장 형틀에 올려라.
예.
저놈이!
이놈 병가야. 네가 네 죄를 알렸다.
저같이 하늘 아래 한 점 부끄러움 없는 사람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죄가 있다면 휩쓸리는 바람에도 괴로운 것뿐입니다.
허허, 뚫린님이라고 말하. 저놈의 주리를 매우 틀어라.
예.
아이고 사또, 제가 잘못했습니다. 사또, 사람을 미워해도 저는 미워하지 말라고 하겠습니다.
아이고, 무식죄 하나 더 추가해서 당장 옥에 가두어라.
예.
옥에 있는 백성들은 그 죄를 낱낱이 따져 억울하게 갇힌 자 모두 방면하라.
예.
저 계집은 무엇이냐?
이골책이 월매자 춘향이온데 병가에게 수청을 들지 않고 버팅긴 죄로 잡혀와 있습니다.
버틴겨? 버틴긴 이유가 무엇이냐?
제가 전임 사또 자제인 이몽룡이라는 자와 백년가약을 맺었는데 사또가 수청을 드네 하기를 거절했더니 명령불복죄로 잡혀와 있습니다.
춘향아, 내가 아직 총각이니라.
말하시오.
환갑보다는 젊고 목노인과 목령인가보다는 재산도 많고 하니.
나를 구차하게 하지 말고 어서 어서 죽여주오.
그래, 네 뜻이 정말로 그러하면 내 손으로 직접 죽여주마. 여봐라, 칼을 가져오라. 보아라, 내가 누구인지 알겠느냐?
서방님, 이게
춘향아, 이리와 내게 안겨봐라. 그 말이 좀 이상하구나.
임금에게 높은 벼슬을 받고 정승까지 지내다가 은퇴한 후 대전에서 국회의원에 출마하여 정치 초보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춘향은 이몽룡의 정경부인이 되어 삼남 이녀를 낳았는데 모두 잘생겼지만은 대학에 번번이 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변학도는 그 후 옥에 갇혔다가 보석으로 풀려난 후에 부동산 회사를 차려 본격적으로 부동산 투기를 하다가 다시 감옥에 갔다는 소문입니다.
박수 맞아주세요. 갈 때까지 우리 큰 박수 쳐주세요.